자, 글자를 봤을 때 글자를 쪼개라 했어요. 쪼개요. 글자를 쪼개면 어떻게 쪼개면 되냐면, 자, 위에 부분을 쪼개고 아랫 부분을 쪼갰어. 자, 위에 파트와 아래 파트가 쪼개져 있잖아. 그치? 자, 위에 파트가 나타내는 글자는 집을 뜻하는 집면자거든. 집면자지? 자, 아래 글자는 무슨 글자지? 아래 글자는 돼지를 뜻하는 돼지 시자야. 자, 집에 돼지가 있어. 왜 집에 돼지가 있을까? 자, 돼지가 상징하는 의미가 있거든. 돼지는 다산을 상징하고, 그 다음에 자, 복을 상징하는 동물인데, 이 돼지는 일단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자, 돼지는 왜 버릴 게 없냐? 돼지는 먹기도 하지, 그 다음에 많이 낳기 때문에 일단 양이 많잖아? 양이 많잖아? 그리고 양이 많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돼지는 기름도 발랐어, 예전에. 자, 화장품 대신에 돼지 기름을 발랐었지. 자, 지금도 피부 관리하는 사람들한테는 뭐냐면, 돼지 껍데기를 먹는 게 있어. 돼지 껍데기에는 콜라겐이 풍부하다 해가지고 돼지 껍데기를 먹거든. 자, 집에는 돼지를 길렀다. 그래서 이 글자는 집가라는 글자가 됐어. 집가. 당연히 부수는 집면자가 부수가 되는 거야. 자, 이 글자에서는 보면, 자, 가축, 집에서 기르는 동물이지. 그 다음에 폐가 닫아져 버린 집. 그 다음에 저희 가문은 어때요 할 때 가문이 나왔고, 가정교육을 잘 받았네요 할 때 가정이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친가 나왔고, 외가는 외가도 할 때 외가, 친가 외가 할 때 외는 바깥 외자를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처가 할 때 처가. 자, 그럼 우리가 잘못 쓰는 표현이 있어. 처갓집. 잘못됐지? 처가 집인데 집집이 돼버렸기 때문에 잘못된 표현이야 원래. 자, 그러면 집을 뜻하는 글자들은 한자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뭐 집가, 집주, 지복, 집택, 지부, 집관, 집태. 차근차근 알아볼 건데, 집에 관련된 글자들은 각각의 의미는 있거든. 근데 지금은 아직은 거기까지는 알 필요는 없어. 자, 일단은 집면자와 돼지시자가 합쳐져서 집가라는 글자가 됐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면 돼. 자, 이 글자 보면 어떻게 나눠야 될까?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나눠보고 이렇게도 나눠볼 수 있겠다. 자, 이 글자는 하품 흠이라는 글자고, 이 글자는 위에 보면 이 위에 것만 봐봐봐. 이 글자는 가, 무슨 가? 옳을 가라는 글자야. 자, 하지만 이 두 가지 글자가 합쳐지면 조금 어려운데 성시가라는 글자가 되고, 자, 한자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육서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선생님 뭐라 했지? 생각해봐. 자, 한자는 6가지가 있어. 상형, 지사, 회의, 전주, 가차. 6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선생님 지금 뺀 게 있어. 형성이라는 게 있지. 형성은 뭐였지? 형성은 뜻 더하기 음을 나타내는 글자가 형성자라고 그랬어. 자, 이 글자는 형성자야. 그러면 이 글자의 음은 뭐냐면 이 글자는 가에서 가로 와버렸지. 그 다음에 하품음에서 노래라는 뜻이 됐어. 하품음이 나오면 일단은 입을 벌리고 하는 행동이거든. 응? 뭐 마시다, 토하다, 부르다, 불다 이런 뜻이 나오는 게 하품음이거든. 자, 노래가. 자, 노래가에 보면 가사. 자, 가사. 자, 이 노래 가사는 참 좋아요. 노래 가사. 자, 국가. 응? 나라의 노래지. 교가. 학교의 노래를 교가라고 부르고, 자, 남자애들은 군대 가겠죠. 그러면 군가를 부를 거야. 자, 밑에 나온 사면초가. 자, 내 면이 초나라의 노래다라는 뜻인데, 자, 예전에 이거는 초나라 초한지에 보면 한나라의 유방과 초나라의 항우가 싸우는데 나중에 처음에는 항우가 엄청 잘 나간단 말이지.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항우팀이 약해지는 거야. 초나라가 약해지거든. 근데 초나라 병사들이 한나라 병사들하고 싸울 때 수적으로 열세가 있어. 근데 한나라 병사들이 일부러 초나라의 노래를 부르는 거야. 왜? 마음을 움직이게 하려고. 그래서 사면초가라는 말은, 자, 고립된 상태를 사면초가라고 부르는 거야. 사면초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지. 왜? 응? 수능에서도 잘 나오고, 이 친구는 공무원 시험, 아무튼 시험에서는 다 잘 나오는 친구야. 사면초가, 우리 지금도 많이 쓰는 단어거든. 사면초가 반드시 기억하고, 노래가자 다시 한번. 자, 가라는 음, 성가. 자, 하품음, 하품음에서 뜻으로 노래라는 뜻이 됐고, 성씨가에서 가라는 음이 와서 노래가라는 글자가 됐어. 굉장히 중요하겠지? 자, 이 글자 나눠보자. 나눴다. 나눴다. 일단 쪼개라 그랬어. 자, 옆에 있는 거는 뭐였지? 사람인. 자, 위에 거는 덮을 아. 밑에 거는 조개패. 자, 하지만 여기서는 또 나눠집니다. 자, 이 글자는 장사고라는 글자고 성씨가라는 글자예요. 자, 이 글자도 형성자. 회의자면서도 형성자지? 자, 이런 글자들이 있어. 자, 봐볼까? 자, 갑, 가라는 글자인데 가에서 가라는 음으로 와버렸고, 사람들이 장사를 할 때 가격을 매겼다라는 뜻이야. 자, 사람들이 장사를 할 때 가격을 정하고 장사를 했다. 자, 사람인이 중요한 부수 글자가 되겠지. 자, 평가를 하다. 응?
나는 이 일을 할 때 대가가 어떻게 돼요? 자, 그 물건의 원가는 어떻게 되죠? 자, 이 물건의 정가는 어떻게 된 거예요? 정가는 정해진 가격이지. 자, 동가홍상이 나왔는데 같은 값이면 다홍 치마라는 뜻이야. 이왕이면 물건을 살 거면 조금 더 예쁜 걸 산다는 뜻이야. 그게 동가홍상이라는 뜻이 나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사람인 장사고 성씨가 합쳐져서 갑가가 되고, 자, 갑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글자가 되는 거지. 다시 한번 나눴어. 나누면 힘, 입. 자, 힘하고 입, 힘력, 입구. 자, 들어갔어. 어떤 뜻이 됐을까? 힘을 쓸 때는 입 모양이 바뀌었다는 뜻이거든. 힘을 쓸 때는 입 모양이 바뀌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 자, 예를 들어서 역도 선수들. 자, 그 다음에 야구 선수들. 그 다음에 축구 선수들. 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똥 눌 때, 자, 우리가 봐봐. 입 모양 봐봐봐. 역기 선수들이 역기를 들 때 입 모양이 바뀌거든. 야구 선수들이 공을 던질 때 입 모양이 바뀌고, 축구 선수들이 공을 찰 때 입 모양이 바뀌어. 자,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갔을 때 똥을 눌 때 우리가 입 모양이 바뀌거든. 아닐 것 같지? 한번 봐봐. 자, 더할 가라는 글자가 나왔는데 힘력자가 부수자야. 자, 이 더할 가자는 이 글자가 들어가는 글자들은 대부분의 의미 가로 발음을 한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 자, 몇 개만 예를 들어줄게. 자, 절, 가. 응? 자, 목에다 차고 있는 칼, 가. 춘향이가 목에다 차고 있잖아. 이몽룡 기다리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자, 이건 나중에 나올 거야. 시렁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하나 더 있네. 자, 볼까? 자, 부처 이름 가. 이런 식으로 이 글자가 나오면 대부분의 의미 가로 발음을 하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돼. 자, 가산점이 나오고, 그렇지. 가감은 더하기 빼기야. 가담은 나는 무슨 단체에 가담했다. 범죄에 가담했다 할 때 가담이지. 가열은 열을 더해주다라는 뜻이고, 가속은 속도를 더해주다라는 뜻이야. 자, 굉장히 쉽지? 오, 이 글자 중요한 글자다. 자, 이 글자는 가라는 글자입니다. 자, 입이 들어갔어요. 가능하다라는 뜻이야. 자, 영어로는 can.
캔의 뜻을 갖고 있는 거야. 캔이 무슨 뜻이지? 깡통? 아니지. 자, 이거는 뭐뭐를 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는 뜻이거든. 자, 뭐뭐를 할 수 있다. 자, 일단 이 글자는 오를 가자라는 글자고 가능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 가능. 자, 네. 자, 이 글자가 들어가는 글자들은 뭐가 나오냐면, 자, 음이 가나 아니면 아 아니면 음이 하로 발음한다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일단은 가. 대부분의 글자는 가, 아, 하 이 정도에서 나오는 거야. 응? 자, 나무목이 들어가서 가지, 가. 응? 자, 아자가 들어가면 언덕부자가 들어가서 언덕 아 또는 아부하다 아. 자, 하자가 들어가면 사람이 들어가서 어찌 하, 물수가 들어가서 물하. 자, 이 글자 딱 나오면, 아, 이 글자 나오면 가, 아, 하 이 정도에서 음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딱 해버리면 되지. 응? 몰라도 찍으면 맞아. 이렇게 하면. 자, 불가하다. 불가. 할 수 없어. 어? 자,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지. 자, 가능하다. 할 수 있다. 응? 가부. 어? 옳고 아닌 거. 옳고 그런 걸 가부라고 그래. 가부. 자, 가소. 웃을 수 있어. 어우, 이 가소로운 놈 할 때 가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거짓 가짜가 나왔는데, 자, 잘라봅시다. 자, 사람인이 나왔고, 이 글자는 일단은 음은 하, 가 이렇게 나오는 글자인데, 이 글자는 자, 우리가 성씨 하 또는 빌릴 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 사람이 물건을 빌려야 되는데 안 빌려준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돼? 거짓말 치는 거지. 어? 내가 뭔가를 얻어갖고 와야 돼. 근데 안 줘. 안 주면 뭐 해야 돼? 응? 그거를 얻기 위해서는 거짓말을 쳐가지고 갖고 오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 글자가 나오는 애들은 대부분의 의미 가 아니면 하로 발음을 한다는 걸 기억을 하면 되거든. 어? 얘가 들어가면 대부분 가 아니면 하야. 어? 자, 그래서 이 글자는 가가 나와버려서 가, 사람이 하는 거 거짓, 거짓 가가 되는 거지. 응? 자, 이 글자는 보면 나중에 보면, 자, 이렇게 들어가는 글자는, 자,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들어가면, 자, 해가 들어가면은, 어? 여기서 음은 가가 돼버렸어. 해. 해는 해가 해일이 들어가면 뭔 뜻이지? 요게 들어가면 시간이란 뜻이지. 시간. 시간이란 뜻이기 때문에, 어? 시간이 시간을 빌리다, 벌어져 있다. 그래서 이거는 틈가 이렇게 나와요. 틈가. 그 다음에 벌레충이 들어갔다. 벌레충이 들어가면 무슨 뜻으로 나온다 했지? 벌레 또는 곤충 또는 뭐 짐승의 종류에서도 나오는데, 자, 이게 들어가면 이거는 음은 하. 자, 우리 좋아하는 거 새우, 하. 그래서 토하, 대하 이렇게 나오지. 자, 그 다음에는 이게 들어가면 무슨 글자가 나올까? 한번 생각 한번 해볼까? 자, 어떤 글자를 한번 넣어줘 볼까? 자, 여기다가 이제 예쁜 걸 한번 넣어야지. 비유를 넣었어. 그럼 비유가 들어가면 무슨 뜻으로 나와 있을까? 자, 일단 음은 뭐야? 일단 음은 하. 응? 하로 나왔어? 자, 비유가 들어갔을 때는 날씨랑 관련된 거기 때문에 날씨, 뭐 무지개, 안개 이런 뜻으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노을, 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응? 자, 쉽지? 자, 이 글자가 나오면 가 아니면 하다. 응? 그 다음에 여기서 부수 파트를 나타내는 게 대부분 뜻이 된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지. 자, 그럼 단어는 뭐 가발, 음? 대머리 아저씨들이 쓰는, 머리에 쓰는 가발. 자, 가면 나오지? 저 아이는 가식적이에요 할 때 가식이 나왔어. 가식은 뭐냐면 식은 꾸민다는 뜻이지. 거짓말로 꾸며냈다. 응? 가명. 어? 가명의 반대는 본명. 자, 가명은 거짓말로 이름을 적는 거야. 거짓말로 이름을 쓰는 걸 가면 이렇게 쓰는 거지. 응? 가명. 자, 이 글자는 거리 가자라는 글자인데, 거리가, 자, 어떻게 쪼개볼까? 자, 이거 가운데하고 왼쪽 오른쪽에 붙어있는 거하고 쪼개보자. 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글자는 무슨 글자였지? 이 글자는 무슨 글자였어? 이 글자는 단일 행이라는 글자였어. 자, 이 글자 봐봐봐. 글자를 쪼개보면 흙과 흙이 나왔네? 이거는 규라는 글자야. 규. 응? 자, 이 글자가 나오면 대부분의 음은 규 아니면 가로 발음을 하는데 여기서는 가로 발음을 해버렸다. 자, 이 글자는 보면, 자, 흙이 여러 방향이다. 주변을 전부 다 돌아다닐 수 있다. 어디를 돌아다니다? 거리를 돌아다니다. 그래서 거리 가자라는 글자가 나왔어. 조금은 복잡하지. 외울 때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자, 이 가운데 있는 글자가 나왔을 때는 대부분이 규 아니면 가로 발음을 한다. 응? 그 다음에 단일행자가 들어갔다. 단일행이 당연히 부수고, 자, 상가, 번화가, 어우, 잘 나가는 거리.
막 전등 불빛 화려하고 상가도 많고 이런 거리를 번화가라고 부르고, 가로등 나왔지? 대학가, 대학교의 거리를 대학가라고 부르지. 응? 뭐 가로등, 가로수 이런 애들도 나올 수 있겠다. 거리가. 자, 이 글자 어디서 봤어? 자, 봤다. 이 글자 뭐지? 이 글자 나오면 가 아니면 하라 그랬다. 가 아니면 하야. 응? 무조건 가 아니면 하가 나오는 거야. 자, 왼쪽에 나와 있는 애는 일이네. 무슨 일? 날일, 해일. 자, 그러면 날일, 해일이 나오는 애는 무슨 뜻으로 나온다 했지? 얘 나오면 웬만하면 시간이지, 시간. 자, 그럼 이거는 쉬워. 봐봐. 틈, 가라는 글자가 나왔어. 당연히 해일이 부수야. 어? 자, 병가. 자, 휴가. 응? 난 여가 생활을 할 거야. 한가롭다 할 때 한 가지. 선생님 아까 말했었어. 자, 봐봐. 기억해야 돼. 이거는 반드시 중요해. 빨리 외우는 방법이지. 얘가 나오면 뭐라고? 가 아니면 하라고. 무조건. 가 아니면 하야. 어? 자, 그럼 벌레충 들어가면 새우하. 사람인 들어가면 빌릴가. 응? 자, 위에가 비유가 들어가면 노을하. 이런 식으로 글자가 나오는 거야. 자, 뭐 쉬엄쉬엄 갈차기 들어가면 멀하. 자, 응? 구스록이 들어가면 하자, 하, 하자. 우리 하자가 있다. 응? 틈이, 흠이 있다. 이 뜻이지. 자, 그럼 봐봐. 이 글자 들어갔을 때 뭐라고? 음이 진짜 중요해. 가 아니면 하다. 이렇게 외우면 돼. 나중에는 공부하다 보면 몰라도 찍으면 맞아. 어? 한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글자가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laughs> 모르는 글자가 나오면 그냥 대충 그냥 음을 말하면 그게 답이 맞아. 그리고 뜻도 어느 정도 유추해가지고 나타내면, 말을 하면 그게 답인 거지. 응? 자, 이걸 잡아보죠. 오, 자, 쪼갭시다. 자, 사람, 사람인. 자, 이 글자는 규 아니면 가라는 음을 나타내는 글자라 그랬는데, 자, 규 아니면 가야. 자, 여기서는 뭐로 나왔을까? 여기서는 가라는 음이 나와버렸어. 자, 아름다울, 사람이 아름다울 가, 이런 글자가 되는 거지. 어? 자, 아름다울까. 자, 가약. 어? 그럼 우리가 딱 나오지. 앞에가 백년 가약. 뭐 하는 거야? 백년 가약은. 그럼 결혼하는 거야, 결혼. 100년 동안 아름다운 약속을 하다라는 거지. 어? 자, 그 다음 나오는 건 가인방명. 자, 가인방명. 아름다운 사람은, 자, 엽다. 이거 많이 없다라는 뜻이야. 자, 뭐가 없다? 목숨이 없다. 자, 능력 있는 사람들은 빨리 죽는다 그 말이야. 자, 예를 들어가지고 축구선수 메시가 공을 잡았어.
몇 명이 붙어? 수비수가 3명, 4명이 붙지. 아무래도 다칠 확률이 많아지는 거지. 그래서 아름다울 가, 가인방명. 자, 굉장히 중요한 글자. 자, 위에 글자를 쪼개고 아래 글자를 봅시다. 자, 위에 글자는 무슨 글자였지? 위에 글자는 더할 가라는 글자였어. 자, 밑에 글자는 우리 알고 있는 글자지. 나무, 목이지. 자, 그럼 이 글자의 음은 뭘까? 음은. 자, 음은 위에서 나오는 가가 나와서 가. 어? 밑에 나무가 시렁을 뜻하는 거야. 이건 무슨 글자냐면 나무를 얹어서 더해주다, 더해주다, 더해주다는 뜻인데 쉽게 생각하면 이거 선반 생각하면 돼. 선반. 선반을 생각하면 되는 글자야. 어? 시렁가. 응? 자, 그럼 가공. 응? 가공식품 할 때 가공이야. 그 다음 가판. 가판이 뭐지? 판을 더해주다는 뜻이지. 가판. 그 다음에 가교 역할을 하다. 가교. 가교는 뭐야? 가교. 어? 다리를 올리다. 응? 다리를 세우다. 자, 고가도로는 고가도로, 높은 선반처럼 올려놓은 도로를 고가도로라고 부르는 거야. 고속도로하고는 다르지? 고가도로. 다시 한번. 자, 더할 가에서 음이 가가 됐고 나무 목에서 시렁이란 뜻이 됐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돼.